안녕하십니까. DP는 언제나 빠를까라는 주제를 준비한 정글 9기 김기래입니다. 뭐 저희가 이번 주부터 이제 DP를 공부를 하게 되는데 그 전에 살짝 DP 개념이랑 좀 어떤 느낌으로 하면 편한지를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고요. 이제 첫 주차에 했던 외판원 순회 문제를 가져와서 그때는 backtracking으로 푸셨을 텐데 DP로 다시 풀어보면서 뭐가 좀 다르고 이런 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P는 이제 문제가 중복되는 여러 소문제들로 구성되어 있을 때 사용하면 좋은 방법입니다. 그랬을 때 이미 계산했던 내용을 저장해두고 나중에 그걸 또 필요할 때 그걸 한 번 더 계산하지 않고 그냥 재활용한다가 DP의 전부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첫 번째 가지에 내려가서 이 주황색 값을 계산했다 치면 그 다음 주황색 값이 필요할 때 얘를 계산하기 위해서 밑으로 안 가고 이때 계산했으니까 바로 재활용한다가 DP의 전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장을 해두기 때문에 저장한 메모리가 더 필요하잖아요. 대신에 저장했던 걸 바로 쓰니까 시간이 짧아지고 시간이랑 메모리가 trade-off가 있다 라고 표현합니다. 많은 경우에 메모리는 좀 더 많이 먹고 시간이 좀 짧게 걸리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판원 순회 문제를 DP로 한번 풀어보려고 하는데 얘는 어떤 문제냐면 어떤 외판원, 그러니까 뭐 판매원이 여러 도시들 돌면서 이제 물건을 판매를 할 건데 그러기 위한 도시들 간의 최소 거리 경로를 알면 좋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는 단어로 표현하면은 모든 노드들을 돌기 위한 최소 거리를 구하는 문제예요. 이때 우리 backtracking이랑 DP 방법으로 이제 많이 풀게 됩니다. 먼저 backtracking으로 한 번 더 풀어보겠습니다. 이때 먼저 알면 좋은 내용은 원순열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처음 도시에 시작해서 첫 도시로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이제 도시가 이렇게 경로가 맞물리게 되고 그러면은 1, 2, 3, 1로 가나 2, 3, 1, 2로 가나 결국 맞물리는 똑같은 경로잖아요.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시작점을 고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1부터 해보고 2부터 해보고 다 해볼 필요 없이 시작점을 그냥 내가 원하는 거 하나로 고정해보고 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그런 backtracking은 완전 탐색의 일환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경로들을 다 표현해봤어요. 1부터 가서 4 간 다음에 1로 오는 것부터 해서 쭉 다 표현했을 때 이제 backtracking이란 거는 앞단계 계산 결과를 좀 재활용하기 위해서 갔다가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갔을 때 이 경로를 계산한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이제 4의 경로로 하게 되면은 1, 2 사이 거리는 굳이 한 번 더 계산 안 하고 재활용을 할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좀 연산량을 줄이면서 가는 방법이 backtracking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풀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얘를 이제 DP로 풀어보려고 해요. 그럼 DP는 아까 말했다시피 뭔가 중복되는 거를 우리가 저장해놨다가 다시 쓰면서 이제 재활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뭔가 중복되는 경로가 보이세요? 뭐 2, 3, 4가 두 번 쓰인다던가 혹시 보이시나요? 이 경우에 중복되는 경로
아니, 안 보여요.
네, 보여요.
안 보일 거거든요.
2에서 4.
뭐 2에서 3 가는 거 이거는 그냥 도시 경로 간선 하나니까 굳이 저장해둘 필요가 없어요. 그래프 간선 하나니까 두 개 이상 가는 게 의미가 있는데 의미가 있는 애들 중에는 지금 중복된 게 안 보이죠.
음,
근데 얘를 7로 눌러보면은 중복된 게 이제 슬 보입니다. 7로 눌렀을 때 혹시 위아래 중복되는 경로 보이시나요?
4, 5, 6,
네.
네, 4, 5, 6, 7, 1이 지금 중복돼 나타나잖아요. 그러면은 1, 2, 3 갈 때 4, 5, 6, 7, 1을 이제 저장을 해놨다가 1, 3, 2 턴이 됐을 때 4, 5, 6, 7, 1을 쓸 때 저장했던 꺼냈으면은 굳이 한 번 더 계산 안 하고 바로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쓸 수 있다. 근데 하나 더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최소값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뭔가 4라는 점에 있을 때 4 뒤에 방문 안 한 게 5, 6, 7이 있다고 치면은 1, 2, 3에서 시작해서 4 간 다음에 뭐 5, 6, 7로 갈 수도 있고 5, 7, 6으로 갈 수 있고 6, 5, 7도 갈 수 있고 딱 할 건데 이때 다 계산을 해두겠죠. 그러면은 요 중에서 5, 6, 7은 지금 11만큼 걸리는데 다 해보니까 6만큼 걸린 5, 7, 6이 최소다 라는 걸 이때 이미 알아놨어요. 1, 2, 3 갈 때. 그럼 다음번에 1, 3이 왔을 때 똑같이 지금 4에 왔어요. 그럼 뒤에는 똑같이 5, 6, 7이 남았는데 이때 이걸 다 위의 경우를 다 또 해볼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 없죠.
없겠죠. 그럼 여기는 뭐가 들어가면 될까요? 우리가 봤을 때
5, 7.
576.
5, 7, 6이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5, 7, 6을 바로 넣을 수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우리가 코드로 표현하면은 DP 테이블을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뭔가 DP의 현재 위치에서 not visited를 전부 방문하고 시작점으로 가는 경로들 중에 최소 거리라고 내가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좀 더 쉽게 표현하면은 우리가 지금 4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방문 안 한 게 5, 6, 7이죠. 근데 5, 6, 7인데 뭐 6, 5, 7로 표현해도 상관없고 7, 6으로 표현해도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5, 6, 7이 아니라 살짝 집합 느낌으로 좀 표현을 했습니다. 근데 이걸 이제 인덱스로 쓰려면은 이제 bit masking이라는 방법을 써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중요한 건 아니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코드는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제 이 부분이 이제 DP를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뭔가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값보다 내가 지금 4에 있었으면은 5까지를 그 다음 위치로 보낸 다음에 5 뒤에서의 최소값을 계산을 해서 4, 5 가는 거에다가 5 뒤에 최소값 더했을 때 4에서 가는 것보다 짧으면은 이제 업데이트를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DP는 풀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앞에 이 코드를 보여드리려고 이걸 준비한 건 아니고요. 이제 이거를 우리가 다 모든 노드를 했을 때 n은 4일 때 대해서 이제 backtracking이랑 DP로 표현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냐면 우리 각 재귀 함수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재귀를 많이 할수록 이제 뭐 더 느리다는 소리겠죠. 근데 보면 n은 4일 때는 아까 우리 봤다시피 중복이 전혀 없었잖아요. 그래서 재귀의 개수 차이가 전혀 안 납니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DP로 푸나 backtracking으로 푸나 사실상 시간적 차이를 둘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n이 커지면은 점점 차이가 생깁니다. 이제 요게 우리 재귀 그걸 쭉 펼친 건데요. 너무 커가지고 좀 확대를 시키면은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backtracking은 밑에까지 꽉꽉 다 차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당연히 이제 전부 도착을 해야지 끝나고 돌아갈 거니까. DP는 계산했던 걸 계산을 안 하기 때문에 다 도착을 안 해도 중간 종료하고 이제 뒤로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듬성듬성 이제 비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n은 8일 때 한번 찾아보면은 얘는 너무 커가지고 형태도 볼 수가 없어요. 대신에 개수만 보면은 저 제일 첫 번째 부모 노드가 제일 마지막에 끝날 거니까 끝난 시점을 보면은 13,700번이잖아요. 그러니까 밑에 재귀가 13,700개 돈 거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 DP 같은 경우는 1352개뿐이 돌지 않습니다. 10배 이상 재귀를 덜 도는 거죠. 그래서 n이 커질수록 효과가 좋다. 표로 정리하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backtracking을 썼을 때 각 n에 대해서 여기다 n을 그냥 집어넣었을 때 이런 숫자가 나오는 거고요. 이건 실행시켰을 때 실행 시간을 10번 평균 낸 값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대충 이 ON 표시법을 봤을 때만 해도 4일 때는 오히려 ON factorial이 이 DP의 O 2n승 곱하기 n제곱보다 더 작은 거를 볼 수 있어요. 근데 6이랑 8 대입해보면은 기하급수적으로 n팩이 커져가지고 갑자기 이쪽이 커지잖아요. 이제 그게 시간에 거의 비슷하게 반영이 됩니다. 그랬을 때 이제 n은 4일 때는 거의 뭐 의미 없는 시간 차이긴 하지만 조금이라도 이제 DP가 더 느린 모습을 보였고, 제 생각에 그거는 이제 저장 및 비교하는 시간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그 시간 때문에 좀 더 느려진 것 같습니다. 근데 n이 커지면은 DP 쪽이 유의미하게 시간 차이를 적게 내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알 수 있는 점은 DP가 언제나 무조건 빠르진 않습니다. 이제 n의 크기가 작을 때는 뭐 다른 방식들이 다 찾는 방식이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언제나 메모리를 많이 먹지도 않습니다. 이거는 동전 2라는 문제 있잖아요. 우리 저번 주에 풀었던 거 BSF로 푸는 문제를 풀어보시면 DP로 풀면은 메모리 초과가 안 뜨는 걸 볼 수 있어요. 차라리 DP로 값을 저장해두는 게 이제 다른 재귀들 돌린다고 메모리를 쓰는 것보다 더 적게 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과 메모리의 trade-off가 언제나 일어나는 거는 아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DP 팁을 조금 이 문제를 통해서 준비를 해봤어요. 우리가 DP를 풀 때 결국에 중복되는 부분을 찾고자 하는데 뭔가 개수 작은 걸로 먼저 해보잖아요. 근데 그때 너무 작은 걸로 해버리면은 중복되는 부분이 안 생깁니다. 사실 1, 2, 3, 4 정도는 꽤나 크게 했잖아요. 그래서 중복되는 부분이 안 생기거든요. 근데 내가 뭔가 중복되는 부분을 못 찾고 있으면은 찾는 방법이 잘못된 게 아니라 개수를 좀 더 키워보면은 갑자기 중복되는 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 보이면은 크기를 키워서 한번 해보자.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이게 아까 나왔던 만화인데요. 우리가 외판원 순회를 열심히 풀 때 막, 이렇게 뭐 backtracking으로 풀면 n factorial이고 DP로 풀면 n제곱 곱하기 n이다 이렇게 막 해가지고 계산하고 있을 때 더 똑똑한 사람들은 그냥 쿠팡에 올려서 5일로 풀어버린다. 이런 유머를 다 만화입니다. 실제 이제 인생에서는 이런 게 더 중요할 수 있지 않을까. 너무 문제만 매몰되지 말고 쿠팡을 열심히 활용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저 재귀를 풀 때 제가 알기로는 top-down 방식이 있고 bottom-up 방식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지금 하고 계신 게 아까 재귀라는 단어를 들었어가지고 혹시 그 top-down 방식인가요?
네. 네네. 얘는 top-down 방식으로 풀었고요. 근데 DP는 사실은 이건 제 이제 검증 안 된 뇌피셜이긴 한데 좀 top-down이랑 bottom-up의 구애를 덜 받는 것 같아요. 왜냐면 top-down 방식 단점이 우리 피보나치 수열 같은 거 이제 top-down으로 풀면은 뭐 피보나치 3 계산했어도 또 계산하고 또 계산하잖아요. 근데 DP는 그걸 저장해두고 또 쓰기 때문에 마치 bottom-up으로 푸는 것처럼 이제 풀 수 있는 거예요. 저장했던 꺼내 쓰기 때문에. DP에서는 좀 top-down과 bottom-up을 덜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중복되면은 DP가 저장해놨다가 그걸 또 꺼내 쓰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근데 n이 커지게 되면 제가 알기로는 bottom-up이 더 좀 더 유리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혹시 왜 그런지 알 수 있을까요?
아마도 그 top-down이 재귀 방식을 쓰고 bottom-up이 제가 알기로는 반복문으로만 통해서 문제를 푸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근데 시간 복잡도는 최악일 경우에는 둘이 비슷하고 아닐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bottom-up이 조금 더 빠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부분은 아무래도 재귀를 안 쓸 수 있으면은 당연히 재귀를 안 쓰는 게 더 좋고요. 왜냐하면 우리 이제 컴퓨터 시스템 때 하다시피 함수를 호출하는 순간부터 뭐 어디다 뭘 저장하고 저장하고 그 스택을 만들면서 overhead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재귀를 안 쓰는 거는 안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얼마나 좋은데 아무래도 생각하기 편하고 코드가 깔끔한 건 재귀가 편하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상향식으로 푸는 게 더 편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푸는 것 같고, 그다음에 DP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그 영향이 일반 재귀들보다는 좀 적은 것 같다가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신 것처럼 n이 커졌을 때 이제 이슈가 생길 수 있는데 그 정도로 커지는 문제가 이제 많이 있을까 싶기도 하고 그 부분은 풀이에 따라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 다음 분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